안녕하세요, 패션회사 윤대리입니다. 오늘은 꼼데가르송 얘기를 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제 인스타나 제가 패션 커뮤니티에서 쓴 글을 혹시라도 읽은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요즘 꼼데가르송에 엄청 빠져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사실 이렇게 머리를 짧게 자른 이유도 꼼데가르송으로 코디를 하려고 머리를 완전히 깔끔하게 자른 거거든요. 옷들이 너무 튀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왜 꼼데가르송에 빠졌고 어떤 옷들을 그래서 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옷을 처음 좋아할 때부터 꼼데가르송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 브랜드 철학이 너무 리스펙할 만하고 제가 배우고 싶은 철학이었기 때문이에요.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거를 항상 제시해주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만들기보다 자기 철학에 맞는 옷들을 만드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릴 때부터 진짜 멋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사실 그때는 돈도 없고 내공도 없어서 옷을 사지는 못했어요. 옷이 너무 튀다 보니까. 제가 이제 옷질을 좀 오래 하면서 지겨운 게 트렌드가 지나면 옷이 안 이뻐 보이는 게 싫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오버사이즈가 좋아서 기존에 있던 스타일을 싹 바꾸고 몇 년 동안 오버사이즈 옷들을 겨우겨우 이렇게 맞췄는데 또 오버사이즈가 너무 유행이 되다 보니까 입기 싫어지는 그런 현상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행도 안 타고 사람들이 많이 안 입지만 시간이 흘러도 멋일 수 있고 좀 세련된 옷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 꼼데가르송이 자연스럽게 떠올랐어요. 10년 전, 20년 전 꼼데가르송 옷을 봐도 전혀 촌스럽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여전히 어렵다, 난해하다라는 생각은 들 수 있어도 촌스럽다는 생각이 들지 않다는 점에서 아, 그래, 나도 꼼데가르송을 좋아했으니까 이제는 한번 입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첫 번째로 보여드릴 옷은 한남 꼼데 매장에서 산 이 어텀 하이브 레터링이 들어간 CDG 라인의 점퍼입니다. 어텀 하이브 레터링은 사실 자주 나오는 레터링이 아니고 무슨 기준인지 모르겠지만 어쩌다가 한 번씩 나오는 레터링인데 되게 클래식한 레터링이거든요. 그 명짤들도 많고, 그래서 저도 항상 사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FW 신상으로 들어오는 거를 인스타에서 보자마자 달려가서 샀습니다. 매장 가격은 43만 5천원인데 저는 삼성 다니는 친구를 데리고 와서 할인을 15% 받았어요. 그랬더니 일본 도버스트리트에서 파는 가격하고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잘 샀다고 할 수 있죠. 이 자켓의 특징은 원단에 있습니다. 이 원단이 큐프라 원단인데, 큐프라 원단은 고급 자켓이나 코트의 안감에 쓰이는 원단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안감으로 만든 겉옷이에요. 이런 그 창의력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이 큐프라 원단의 특징은 고급스러워서 터치감이 좋은데 주름이 잘 생기고 내구성이 약합니다. 그래서 보면 이렇게 주름들이 지는데 이런 주름들을 표현하고 싶어서 이 큐프라를 쓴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 로고 드러난 옷들을 정말 싫어하는데 꼼데가르송만은 예외. 왜냐? 그 브랜드가 가진 철학을 너무 존경하고 멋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꼼데가르송을 입는 사람이다라는 걸 좀 드러내고 싶어요. 이 옷의 두 번째 특징으로는 메이킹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저 사실 CDG 라인을 안 입어봐가지고 좀 퀄리티가 떨어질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안감에 piping이 다 쳐져 있고 이 piping을 쳐놓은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막 실밥 튀어나온 것도 없고 뭐 잘못 미싱 박힌 것도 없고 정말 좋고, 이 큐프라 원단이 사실 다루기 쉽지 않거든요. 그럼에도 완벽하게 재봉을 해놓은 거 보고 아, 진짜 돈값을 하는 브랜드다. 그리고 이 옷의 또 다른 특징은 핏이 굉장히 크롭해요. 그래서 바로 꽂혀서 산 것도 있습니다. 그저 그런 점퍼들과 다르게 핏이 크롭하고 흐르는 원단을 써서 그 맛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엑스라지를 살까 라지를 살까 고민하다가 좀 더 크롭한 느낌을 살리고자 라지를 샀습니다. 한번 입어볼까요? 보시면 제가 171cm인데도 라지를 입어서 이렇게 크롭합니다. 그리고 원단이 찰랑찰랑 흐르는 원단이기 때문에 팔 부분에 이런 곡선이라든가 실루엣도 굉장히 멋있게 잡힙니다. 제가 팔이 짧아서 이런 점퍼류가 잘 안 어울리는데 이 옷은 이렇게 흐르는 재질이라서 그런가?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 입었을 때 이렇게 딱 꼼데가르송이라고 나오는 것도 너무 멋있을 것 같아서, 지퍼는 뭐 저는 크게 의미를 두지 않지만 YKK 지퍼를 썼고요. 원단은 100% 큐프라고 일본산 큐프라를 쓰고 Made in Japan이다. 사실 다른 CDG 라인의 코치 자켓 이런 것들은 퀄리티가 막 가격 대비 좋다 이런 느낌은 안 드는데 이 자켓은 정말 좋다. 정말 정말 좋다. 한번 사보시길 꼭 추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산 옷은 바로 꼼데가르송 옴므 플러스의 20년도 FW 코치 자켓입니다. 사실 코치 자켓은 클래식한 아이템이잖아요. 근데 제가 코치 자켓이 지금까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눈이 가기도 했고 이거를 파주 아울렛에 친구랑 같이 가서 발견을 했는데 제 친구가 입은 걸 봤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꼼데가르송을 나도 이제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본격적으로 한 옷이지 않나. 근데 그 파주 매장에는 제 사이즈가 없어서 집에 와서 그레이드를 서칭해서 구매한 옷입니다. 이 옷의 특징은 되게 전형적인 코치 자켓 실루엣에 원단을 엄청 특이한 걸 썼다는 거예요. 이 원단이 코튼으로 된 후리스 원단인데 거기에다가 후루피라고 해가지고 이런 프린트를 바른다고 해야 되나? 후루피를 발라가지고 이렇게 후리스 원단이 튀어나오게 만든 옷입니다. 이거 다 일일이 손으로 후리피 작업을 친 것 같아요. 그래서 붓 같은 걸로 친 느낌이 나고 옷이 개체마다 원단 패턴이 다르다라는 특징도 있습니다. 역시나 소재는 일본 소재를 쓰고 있고 made in Japan입니다. 이게 제가 정말 싼 가격에 400달러에 샀는데 그 파주 아울렛에서 50% 할인해서 96만 원에 팔고 있었거든요. 그럼 이거 원래 가격이 180만 원 정도라는 건데 가격에 걸맞게 퀄리티가 진짜 미쳤어요. 이것도. 옴므 플러스 라인은 나중에 한번 매장 가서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퀄리티가 진짜 미쳤습니다. 물론 튀긴 합니다. 안 튀는 옷은 아니지만 깔끔하게 검정색 슬랙스 같은 거 입고 입으면 멋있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이것도 한번 입어볼까요? 딱 이거 입으면 이 자켓 하나로 포인트는 끝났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호불호가 엄청 갈릴 수 있는 옷이고 이렇게 아울렛까지 갔다는 것은 그렇게 대중적인 사랑을 못 받은 옷이긴 하지만 저는 마음에 들고 코치 자켓이 없는 저에게는 정말 좋은 아이템이었다. 그리고 또 역시 포인트는 이 등판에 꼼데가르송 옴므 플러스 2020이라는 레터링일 것 같아요. 저는 이 레터링이 꼼데가르송의 엄청난 자신감이라고 생각해요. 다른 브랜드 같으면 자기네 시즌을 이렇게 드러내는 행위를 잘 안 할 텐데, 왜냐하면 저 사람 신상이 아닌 옷을 입었네 라는 느낌을 줄 수 있겠지만 꼼데가르송은 이게 누가 봐서 촌스럽다고 생각하겠냐고요. 오히려 아카이브라는 느낌을 갖지 않을까요? 그런 점에서 진짜 브랜드의 자신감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자리 가거나 좀 힘을 줘야 되는 자리를 가야 된다 하면 이 옷을 딱 입고 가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바로 이 꼼데가르송 옴므 플러스의 버뮤다 팬츠입니다. 요건 제가 지금 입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전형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꼼데가르송에서 항상 나오는 시그니처 반바지 핏인데 치마인지 바지인지 헷갈릴 정도로 통이 넓은 버뮤다 팬츠예요. 이 옷을 입어보고 느낀 생각은 아, 진짜 패턴이 좋다. 와이드 반바지를 구하려고 많은 시간 와이드 반바지를 입어봤는데 이렇게 좋은 패턴, 이렇게 자연스러운 패턴은 처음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꽂혀서 바로 구매를 하게 됐고요. 사실 꼼데가르송 바지는 아울렛에 잘 안 넘어온다고요. 워낙 판매가 잘 돼가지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호피 원단이고 한국 남자들이 싫어하는 광택감이 있는 원단이라서 그런지 70% 할인할 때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호피도 좋아하고 광택감 있는 것도 거부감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엄청나게 이득이다. 이것도 역시나 일본 원단으로 일본에서 생산한 옷입니다. 할인해서 20만원 샀지만 원래 소비자가는 굉장히 비싼 옷이라서 그런지 진짜 메이킹 퀄리티가 미쳤습니다. 실밥 하나 튀어나온 데 없고 원단이 어디 하나 어긋나게 물린 데도 없어요. 디자인의 독특함도 있지만 이 메이킹의 완벽함도 이 브랜드를 좋아하게 하는 이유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게 FW 반바지라서 굉장히 두꺼워요. 근데 무슨 상관입니까? 이쁘면 그냥 입으면 되지. 이제 영상도 찍었으니까 택 자르고 엄청나게 입도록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뷰할 제품은 바로 나이키와 꼼데가르송 옴므 플러스의 콜라보 맥스 180 라인입니다. 4년 전인가? 일본 출장을 갔을 때 일본 샵 스태프들을 거의 다 이걸 신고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사고 싶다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hot pink도 좋아하기도 하고 그때도 꼼데가르송 좋아했어요. 그때 아메카지를 입고 있어서 사지 않았어요. 이거 코디할 데가 없어가지고. 근데도 이게 항상 생각이 나는데 꼼데가르송 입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자마자 이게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엄청 뒤졌는데 지금 한국 나이키 시세가 미쳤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50만 원에 파는 거예요. 이게 인기가 별로 없는 모델인데 심지어 맥스 180 모델인데 그래서 일본 옥션에서 15만 원에 구매했어요. 물론 중고로 사긴 했지만 상태가 좋은 거를 싸게 샀습니다. 저는 이 신발을 볼 때마다 이 컬러 매치가 진짜 미친 것 같아요. hot pink에 이 살구색을 쓴 게 진짜 미친 것 같습니다. 은근히 여기저기 코디가 잘 돼요. 이렇게 화려한 패턴의 자켓에 점퍼를 입고 이걸 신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꼼데가르송 옷들은 그 꼼데가르송끼리 시즌이 다른 옷들이라도 서로 조화가 잘 되고 멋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앞으로 이제 꼼데가르송을 입고 어떻게 코디하는지, 좀 어떻게 하면 너무 난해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지를 저도 좀 연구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는 시간을 종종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의 정체성은 이제 꼼데가르송을 입는 패션 유튜버가 되겠다라는 그런 야심찬 야망을 갖고 있다는 점을 한번 알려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